신변보호사 실기시험 평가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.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 자기소개, 두 번째 직무능력, 세 번째 의전예절, 네 번째 직무기술, 다섯 번째 체력 측정. 첫 번째, 자기소개서 작성 및 구술 발표 능력. 행사장에서 자신을 소개하고 행사에 필요한 주의 및 협조사항 안내를 합니다. 예시. 첫 번째, 자기소개. 오늘 행사의 경호 임무를 맡은 안전팀장입니다. 두 번째 공지사항. 오늘 행사 경호 업무와 관련하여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분장 업무 작성 및 구술 발표. 경호의 정의, 업무 분장, 위해수단, 경호 임무, 경호 원칙 등 경호 용어를 작성하고 발표합니다. 예시. 첫 번째, 경호의 정의. 피경호인 또는 의뢰인의 직, 간접적인 위해로부터 보호를 위한 호위활동. 두 번째, 위해수단, 총, 칼, 폭발물. 세 번째, 의전순위 작성 및 시연 발표. 의전순위를 작성하고, 인사예절, 도보대형 형성, 에스코트 등 수행태도 자세를 시연합니다. 네 번째, 제압체포술 및 사격술 시연 발표. 위해자의 공격 시 방어 및 제압술기를 시연합니다. 주먹과 발로 공격 시, 칼로 복부 옆구리 얼굴 공격 시, 몽둥이로 내려칠 때, 투척물을 투척할 때 등. 다섯 번째, 각 1분씩 체력 측정. 달리기, 윗몸 일으키기, 팔굽혀 펴기, 제자리 멀리 뛰기, 사이드 스텝을 측정합니다. 감사합니다.